이번 시간에는 하드디스크 연결하는 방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드디스크를 연결한다. 그 얘기는 우리 컴퓨터에 들어있는 메인보드와 하드디스크를 서로 연결해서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전송하기 위한 그런 방식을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에는 이제 ID 방식, EID 방식, SCSI 방식하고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거 ID부터 볼게요. ID는 다른 말로 AT 버스 방식이라고 그렇게 불러요. 얘는 최대 2개까지 장치를 연결할 수 있고 하드디스크는 504MB까지만 인식을 해요. 그래서 지금은 전혀 쓰지 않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 다음에 EID 방식이요. EID 방식은 다른 말로 ATA 방식이라고 그렇게 해요. 자, ID 우리 안 쓴다는 거 있죠? 그거를 이제 확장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확장을 해서 속도를 좀 더 높여서 만들어 놓은 규격을 보고 EID 방식이라고 하고, 얘는 최대 4개까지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얘는 하드디스크 용량도 8.4GB까지 인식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자, 일반적으로 ID다 그러면 지금 얘 얘기하는 거예요. 얘. 일반적으로 그냥 EID다 그럼 얘 얘기하는 거고, 요즘에 나오는 컴퓨터들은 전부 다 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도 옛날 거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얘는 거의 시험 문제 안 나오고 그냥 보기 형태로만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SATA 방식, 얘를 특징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얘랑 얘랑 차이는 직렬이냐 병렬이냐 그 차이예요. 이 SATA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전송 속도가 많이 빨라요. 많이 빠르고 데이터 연결하는 그 선이 얇아요. 얇아서 통풍도 잘 됩니다. 그리고 얘는 CMOS에서, CMOS 롬바이오스 있죠. 거기서 CMOS에서 내가 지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이제 master slave가 설정이 돼요. 하드디스크가 이제 여러 개 꽂혀 있을 때 어떤 거를 주 하드로 할 건지 어떤 걸 보조로 할지 그게 이제 자동으로 설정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얘도 hot plug-in 이거를 지원해 줍니다. 그래서 SATA 방식 요거 잘 기억하세요. 그 다음 이제 SCSI 방식이요. SCSI 방식은 7개까지 장치들을 연결시킬 수 있고요. 얘는 여러 장치를 하나의 케이블로 다 연결시켜서 우리 체인 형태로 전부 다 묶어주는 거예요. 묶어서 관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체인 형태로 묶어놓으면 이제 동그랗게 다 연결되겠죠. 그러면 이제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 구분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마지막 장치에는 터미네이터라는 걸 붙여가지고 마지막 장치에는 termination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체인처럼 연결돼 있다 보니까 각 장치들한테 전부 다 고유의 아이디를 전부 다 부여를 해요. 각 장치들을 전부 다 구분할 수 있게 고유의 아이디를 부여하더라. 이렇게 해서 특징들 잘 기억하시고요. 그 중에서도 아까 얘기했던 SATA 방식, 그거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됩니다.